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 20장은 이스라엘 백성은 주변 나라, 이방 나라 군대들과 달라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사실 이 고대 국가는요, 정말 강대국이 아닌 이상 수없는 전쟁의 위협과 고통을 겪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실 나라가 더 강해지기 위해서 침략을 하는 수구도 있었지만 그렇게 침략을 받아 패하면 더 많은 고통과 상처를 겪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싸우고 전쟁할 때에도 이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나라와 달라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의 싸움은요, 눈에 보이는 싸움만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싸움의 방식도 달라야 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을 가만히 보시면 보통 나라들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싫어했던 암몬과 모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 시켰던 애굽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장차 멸망시키거나 포로로 삼게 될 앗수르와 바벨론이 있었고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의 모습이었죠. 자, 또한 애굽과 앗수르와 이 바벨론이 서로 나라를 가기 위해서 무엇인가 서로 무언가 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되어야 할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 나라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전략적 요충지로서 이스라엘 나라를 뭔가 점령하고 여기를 얻어야만 더욱더 강력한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이 주변 땅은요, 지리적으로 끊임없이 전쟁이 많이 날 수밖에 없던 그런 곳이었죠. 그러니 주변 강대국들 때문이라도 항상 이스라엘 백성은 긴장하며 불안함을 떨칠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로 말하면 대한민국이 조선 땅으로 있을 때 항상 그런 위치 있지 않았습니까? 밑으로는 일본 나라, 위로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었는데 전쟁을 그런 끊임없이 많이 했는데 그 중간지대에 이 모든 것이 전쟁이 조선 땅에서 많이 해버렸던 그런 원리와 우리가 흡사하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장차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면 이런 긴장 속에서 살게 될 것을 미리 이것을 감안하시고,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피할 수가 없는데 그 전쟁을 대하는 방식에 대해서 하나님은요, 다른 나라들과 분명히 어떻게 된다? 달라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쟁을 맞이하는 중요한 자세는 무엇입니까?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무기를 준비하며 군사력을 어떻게 준비하며, 그것이 아니라 거기서 지금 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그 자신들의 나라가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는가, 이것은 바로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전쟁을 치를 수 있는지를 거기서 듣게 되었을 때에 전쟁에서 바로 임하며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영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원리를 우리가 보여줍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유익이 무엇일까요? 때로는 옛날에 들었던 말씀 혹은 이미 알고 있던 말씀을 지금 듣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미래를 잘 준비하며 대처할 수 있는 영적인 비결은 바로 지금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미래를 잘 준비할 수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시면, 자, 이렇게 전쟁을 치러야 할 장차 전쟁을 치러야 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자, 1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자, 시작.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가나안 땅에 살아갈 때에 강대국과 대치하는 이 전쟁을 피할 수가 없었는데, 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제안하십니까? 너희가 적군과 싸울 때에, 자, 적군이 말과 병거와 백성이 많을지라도 뭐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것을 여기서 분명히 말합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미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은요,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줬던 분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셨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애굽에서 구원해 주시고 광야 40년 동안 인도했던 분이 바로 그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이셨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의 모든 전쟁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장차 거기서 오랫동안 살아갈 때에 수많은 강대국의 침략과 전쟁 위협을 받을지라도 그 모든 그 순간 때마다 병사와 마병을 많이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과거에 도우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도우신다. 이것을 믿고 살아갈 때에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에 분명히 두렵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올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거에 우리를 도우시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분명히 우리를 도우신다. 우리 인생 속에서 힘들고 질 때마다 이렇게 과거를 돌아볼 수 있는 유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과거를 돌아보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과거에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듯이 지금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간구하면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도우신다. 이것을 믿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미래를 잘 준비할 수 있는 비결은요, 바로 지금 내가 어떻게 준비하고 군사력을 어떻게 잘 모으고 그 다음에 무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 미래적인 준비를 잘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도우셨던 그 주님께서 우리가 지금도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도우신다. 이것을 믿고 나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요, 미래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도 우리가 돌아봤을 때에 우리도 인생 속에서 힘들고 질 때마다 과거를 돌아보시면서 과거에 도우셨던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우리가 분명히 확신하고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에 주님 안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미래 아버지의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준비할 때에 수많은 아버지 군사력과 마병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전쟁 준비임을 우리가 보았듯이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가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여 고통과 어려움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상황을 아버지 타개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노력하고 열심을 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아버지 영적 준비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도우셨던 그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 모든 인생을 도우시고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진정하여 영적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아버지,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강 같은 아버지여 그 위험의 아버지 그곳을 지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 모든 과거를 도우시고 함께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도 그 주님의 도우심을 아버지 온전히 의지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 주님의 도우심 안에서 오늘도 아버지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생도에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